내려갑니다. 문이 닫힙니다. 삼 층입니다.
You're the last person, and everyone's waiting. There's like a lot of people here tonight.
토코요? 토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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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코시. 음, 음, 따라하지 마. 따라하지 마. 따라하지 마. 따라하지 마. 음, 나간다. 나간다. 음, 음, 따라하지 마. 따라하지 마.
따라하지 말라고. 알았어, 미안해. 어?
선생님 잠깐만 지나갈게요. 용복아 미안해.
따라하지 마. 따라하지 마. 따라하지 마.
음악 주세요.
야 라고 해도 돼, 야 라고 해도 돼, 내 거라고 해도 돼. 우리 둘만 아는 애칭이 필요해. 자기야, 뽀뽀. 야 말고 오늘부터 내 거 해.
목이 뭘? 목이 뭘?
우리
일 층입니다.
영원할 줄 알았던 사랑도 저물고 이제 흔한 친구마저 떠나가네요. 나이가 들어서 나 어른이 되나봐요. 왜 이렇게 불안할까. 희미한 불빛이 되어 별들 사이로 Yeah.
좋아 좋아.
너도 아니 별이 되어 손짓하네요. 혼자가 되어서 난 외로워 보이나요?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눈물이 날까. Wow. 쉬어도 되지만 아직 일러. 쉬어야지만 아직 멀어. 아버지 나는 아버지 아들. 그래서 난 알고 싶어요. 더 잘할 수 있다고 당당하게 소리쳐.
지하 삼 층.
눈금 없는 다이 쌉디 없는 coin. 어떤 면이 보인 때도 상관없어. 나는 방해 없는 나침반을 보며 go.
말은 그렇지.
Like a chef, I'm a five star Michelin. 미의 정점을 찍고 눈에 보여 illusion.
열기가 식지 않는 메뉴 지금부터 싹 다 입맛에 다 때려박아. 뚜뚜뚜뚜뚜뚜.
뭐든 그냥 집어넣어. 눈치 보지 말고 더 망설이지 말고 와 비벼 비벼.
어쩌라고 그냥 way.
챙긴 물건 없이 lose your mind. 남들이 뭐라 해도 so what. 업고 놀자 먹고 놀자 어떤 말이 오게든지 live your life.
병이 돌아 호기심을 자극해요.
없고 놀래 엄마 몰래 다 없고 놀래 모두 놀래.
아님 내 식대로 Let's go. Let's go.
없고 놀래 엄마 몰래 다 없고 놀래.
지하 팔 층.
머리 아프다. Listen to this 승전가. Roll the dice on the time 눈 감아 도와라. Roll the dice 던져 난 yeah 승전가 all the time 기다가 도와라 승전가가 들려 난 hey. 산을 넘어 산 넘어 강을 넘어 강 넘어 산을 넘어 산을 강을 넘어 바다 다 넘어 또 down.